자존감이 뭔지 알아요, 여러분? 자존감은 나를 좋아하는 마음이에요. 나를 인정하는 마음이에요. 자존심은 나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에요. 자신감은 나를 믿는 마음이에요. 그 세 개를 구분을 잘 해야 돼요.
한 남자가 차 안에서 자신의 생각들을 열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스윙스. 그는 대한민국 힙합 래퍼이자 프로듀서, 그리고 사업가로도 잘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와 관련된 여러 이슈가 있지만 제가 매스컴에서 봤던 스윙스는 철저한 자기관리를 통해 도전하고 성취하는 것을 즐기는 사람입니다. 때문에 지금은 여러 사람들이 이러한 모습들을 보며 동기부여받고 열광하기도 합니다. 그는 차 안에서 내 안의 자신감을 유지하는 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자신감을 유지하는 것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기한테 거짓말하지 마요. 자기 자신한테 항상, 항상 최대한 진실해야 돼요. 내가 지금 쇼미더머니 하고 있잖아요, 시즌 8. 근데 진짜 위너하고 loser는 마인드가 너무 달라요. 너무 극명하게 갈리는 게 어디에 있냐? 자기한테 솔직했냐 안 했냐에서 차이가 엄청 많이 나요. 이거에 따라서 그 기본적 이 뿌리에 따라서 사람의 인생이 극명하게 갈려요.
스윙스는 위너와 loser의 차이점은 마인드 차이에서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마인드 차이는 자신에게 솔직했냐 안 했냐에서 극명하게 갈린다고 말하죠. 나에게 솔직한 사람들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 기본적인 이 뿌리에 따라 사람의 인생이 달라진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 솔직함에 대해 한 예를 듭니다.
예를 들게. 얼마 전에 쇼미더머니 심사를 하는데 이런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아, 제가 뭐 주의력 결핍증이 있어서요. 아, 제가 뭐 조울증이 있어서요. 그래서 몇 년 동안 못했고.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일시적으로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누구나 거짓말해요. 근데 내가 하나 얘기할게요. 자꾸 거짓말하죠. 그 거짓말의 빈도수와 그 거짓말의 절대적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자기를 싫어하게 돼요.
스윙스는 loser는 항상 남 탓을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 탓뿐만이 아닌 상황 탓, 흔한 시대 탓, SNS 탓, 나라 탓 등 말이죠. 그는 loser의 끝은 파멸이라고 합니다. 그는 loser의 길도 걸어봤고 위너의 길도 걸어봤기 때문에 loser의 감정, 그리고 그 감정에서 벗어난 위너의 감정까지 모두 잘 알고 있었죠. 그렇다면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고 진심을 이야기하면 왜 자존감이 올라갈까요?
자꾸 내가 무엇 때문에 안 됐다라고 얘기하지 마요. 무엇 때문에 내가 가는 길이 힘들다라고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건 사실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나는 나의 술을 좋아하는 습성 때문에 내가 조금 앞으로 가는데 더디어요, 여러분. 요즘 잘 안 먹어요. 되게 노력해서 내 안에 있는 프로그램을 바꾸는데 어쨌든 술 때문에 난 내가 보여요. 내가 하루에 4-5시간을 그냥 낭비하는 게 보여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실패했을 때 난 술 때문에 실패했어라고 안 해요. 난 나 때문에 실패했다고 해. 내 썩어빠진 정신 때문에. 그 말을 우리는 우리 자신한테 해야 돼요. 우리가 자꾸 그 말을 내 자신한테 할수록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그때 자존감이 올라가요. 난 적어도 나한테 진심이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항상 좌절하고 실패했을 때 남 탓을 합니다.
그것은 분명 내 탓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스윙스는 나와 마주하고 내가 그렇게 잘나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서 인정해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꿰뚫고 있습니다. 솔직함을 이야기할수록 마음의 짐은 하나씩 떨어져 나갈 테니까요.
정말 기분 좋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하면 연습하는 거 어때요? 하루에 한 개만 진리를 얘기해요. 예를 들어 난 관심 받는 게 좋다. 아니면 나는 지금 비만이다. 나는 지금 남 탓하고 있다. 나의 문제를, 내가 고칠 문제들 하나씩 자기한테 얘기하기. 솔직하게. 거울 보고 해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신들한테 계속 솔직해야 돼요. 그러면은 하나하나씩 그렇게 1년, 2년, 2년 지나고 하다 보면 계속 나아져요. 나 계속 나아졌더니 일들이 계속 잘 풀려요. 진짜로 고마워요. 난 그렇게 인정받고 싶다고 난리쳤는데 사실은 찡찡댔던 건데 이제 안 찡찡대니까 알아서 인정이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놀라고. 왜냐면 하나하나씩 고치는 거예요. 절대로 여러분 서두르지 마요. 자기 자신을 너무 판단하지 마요. 채찍하지 말고 내 자신한테 솔직해야 돼요. 난 나의 제일 친한 친구니까.
우리는 가끔 착각하곤 합니다. 남들이 이루어놓은 것을 보고 그것에 빠져 나의 진정한 가치와 나의 소중함이 얼마나 높은지 말입니다. 스윙스는 서두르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하나씩 나에 대해 인정해가면서 기본을 다지고 그 뿌리를 다져야 더욱 단단한 나무로 남들에게 인정받을 테니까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힘든 학교 생활과 사회생활에서 자존감이 바닥이고 자신감을 잃었다면 스윙스 조언을 떠올리시면 좋겠습니다. 그의 조언이 나 내면의 자존감이라는 기둥을 곧게 세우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멘탈캡틴이 여러분들 내면 안에 있는 진정한 가치가 빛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